이재명 정부가 지난 칠월 이십일일부터 시행한 민생회복 소비쿠폰. 국민들의 소비 활동을 증가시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매출을 확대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침체된 경기의 단비 같은 소식이지만 수혜자 대상에서 배제되어 외면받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고려인들입니다. 고려인은 일제강점기 시대 항일 독립운동과 강제동원 등으로 러시아 연해주와 북간도로 떠났던 조선인의 후손을 말합니다.
옛날에부터 우리 부모들이 여기서 태, 자라서 태어나서 그 땅이 우리가 우리는 여기서 아직은 고려인들이 지금 국적 못 받았지만 그러나 우리는 내놓고 말할 수는 있어요. 우리 아버지 땅이요.
그런데 이 고려인은 이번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지급받지 못합니다. 실제 광산구 월곡동에 자리 잡은 고려인은 현재 사천팔백여 명인데 이 중 삼천육백여 명이 조건에 해당하지 못하는 상황. 행안부에 따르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국민의 소득을 지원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외국인은 원칙적으로 제외됩니다. 다만 내국인과 연관성이 큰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지급 대상에 포함되는데 외국인과 내국인이 일 인 이상 포함된 주민등록표에 등재되어 있고 국민과 동일한 건강보험 가입자이거나 영주권자, 결혼 이민자, 난민 인정자가 건강보험 가입자, 피부양자, 의료급여 수급자인 경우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보통 고려인의 비자는 재외동포 비자에 해당하는 에프 포이지만 건강보험 가입자에 해당하지 못해 세금을 꾸준히 내고 있음에도 소비쿠폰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제가 이 한국에 와서 하루도 그냥 일한 적 없어요. 세금 꼬박꼬박 십육 년 계속 세금 제가 내고 일하고 있거든요. 왜 우리는 못 받을까? 왜 우리는 안 줄까? 예, 다들 그렇게 걱정하고 고민하고 또 서운해한 사람도 있고 그랬나. 그래 어떤 사람은 아니, 법이 그렇게 되어 있는데 뭐 어, 법 따라야 하지 그렇게 생각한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예요. 마음이 여러 가지.
대한독립이라는 꿈을 가지고 러시아와 연해주에서 활동한 의병과 독립운동가의 후손 고려인들. 이제는 조상 땅 한국에 정착하고자 자녀를 학교에 보내고 경제활동을 하며 지역 사회의 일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에 관해 광산구 의회는 소비쿠폰 지급 대상에 고려인을 포용할 수 있도록 개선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광산구 월곡동은 고려인들이 모여 마을을 형성하고 지역 경제에 기여하고 있는 만큼 탄력적이고 포괄적인 기준이 적용되어야 한다는 게 의회의 주장입니다.
고려인 동포는 단순한 외국인이 아닙니다. 어, 이들 대부분은 일제강점기에 나라를 되찾고자 항일 의병 활동이나 독립운동을 진행하면서 어, 일본의 감시를 피해 올라간 분들이 대다수이고, 어, 천구백삼십칠 년 강제 이주라는 스탈린 정권의 폭력에 의해 국적을 잃은 우리의 민족이고 독립운동가의 후손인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역사적 책임의 대상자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소비 쿠폰 관련 정부 지침은 지자체가 자율적으로 외국인 포함 여부를 판단하고 조정할 수 있는 여지를 담보하고 있지 않아 이러한 의견이 받아들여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레티버 김혜민입니다.